다리와 발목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길러주며 마음의 집중력을 높여주는 브릭샤 아사나, 나무자세 이어갑니다. 매트 위에 편안히 서서 두 발을 모아 타다사나 자세에서 준비합니다. 천천히 왼발을 들어 올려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붙여줍니다. 왼발 뒤꿈치는 회음 가까이 밀착시키고 왼무릎은 바깥쪽을 향하게 열어주세요. 균형이 잡기 어렵다면 발바닥을 종아리에 대어도 괜찮습니다. 몸의 균형이 잡힐 때까지 손으로 발목을 잡고 균형이 잡히면 두 손바닥을 가슴 앞에 합장하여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선은 정면의 한점을 바라보며 호흡을 고르게 이어갑니다. 균형 잡기 힘들다면 먼 바닥의 한점을 응시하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두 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들어 올려 합장한 손끝을 길게 뻗어 올려봅니다. 허벅지 안쪽을 모아내는 힘을 끌어올려 손끝까지 전달하여 몸의 중심축을 곧게 세워주세요. 자세를 유지하며 다섯 호흡 깊고 고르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천천히 손과 다리를 내려 반대쪽도 이어갑니다. 오른발을 들어 올려 왼쪽 허벅지 안쪽에 붙여줍니다. 오른발 뒤꿈치는 회음 가까이 밀착시키고 오른무릎은 바깥쪽을 향하게 열어주세요. 두 손바닥을 가슴 앞에 합장하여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선은 정면의 한점을 바라보며 호흡을 고르게 이어갑니다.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자세를 유지하며 다섯 호흡 깊고 고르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한 다리씩 각각 삼 회까지 수련하며 마음의 중심이 모아짐을 느껴봅니다.